다수의 독성 둥지 사용 가능.
먼저
정글에 잘 오셨습니다, 사령관님. 재미와 자극을 좋아하셨으면 좋겠네요. 테라진에 오래 노출되면 둘 다 경험하게 되거든요. <laughs> 믿으셔도 됩니다. 그런데 저 밖에서 누군가가 제 로봇을 파괴하고 있습니다. 제 연구를 망치고 있다고요. 로봇을 좀 지켜주십시오.
시간 증폭 가동. 이제 우리 구조물이 더 효율적으로 돌아갈 겁니다.
일꾼들이 광물을 더 채취해야 한다. 광물이 부족하다. 먼저 광물을 더 채취해라.
상대는 프로토스. 좋음. 실험에 쓸 생체 물질 많아짐. 재생 시작. 병력을 치유하겠음.
대군주 없이 무리를 성장시킬 수 없다.
적의 공격 임박. 방어를 준비해야 함.
간헐천이 곧 활성화될 것 같군요. 제 로봇 하나가 곧 간헐천으로 출발할 겁니다.
불가능.
브루탈리스크 저 진화의 적정.
자, 테라진을 수집할 로봇을 간헐천으로 보내고 있습니다. 절대 파괴돼선 안 됩니다.
동맹의 기지가 공격받고 있다.
어우, 놈들이 제 로봇들을 노립니다. 막아주십시오, 사령관님.
너의 적이 발톱을 대군주가 더 필요하다. 역전. 동맹의 기지가 공격받고 있다.
채취 로봇이 지금 돌아오고 있습니다.
동맹의 기지.
무사히 도착할 때까지 계속 지켜주셔야 됩니다.
너의 적이 발톱을 동맹의 기지가 공격받고 있다.
아이고, 내 새끼, 어서 와라. 힘들었지? <laughs> 얼마나 보고 싶었다고.
먼저 광물을 더 채.
간헐천이 곧 더 활성화될 겁니다. 어떻게 하냐고 묻지 마세요. 전 그냥 <laughs> 할 수 있으니까요.
동맹의 기지가 공격받고 있다. 광물이 부족하다. 동맹이 혼자 전투에 돌입했다. 동맹의 기지가 공격받고 있다. 일꾼들이 광물을
거대 괴수.
제 최고의 로봇들을 보냅니다. 그러니까 <laughs> 남은 것들 중에선 말이죠.
너의 적이
제발, 제발, 제발 부탁입니다. 놈들이 제 물건을 파괴하지 못하게 막아주십시오.
아, 버리다 이 쓰레기 놈들아! 사령관님, 놈들이 제 로봇을 공격하려고 합니다.
동맹의 기지가 공격받고 있다. 너의 적이 발톱을 피로 물들인다. 저 동맹의 기지가 공격받고 있다.
거대 괴수 진화 중. 하늘은 군단의 것이.
그 흉측한 대군주를 더 생성해라. 먼저 광물을 더 채취해라. 동맹의 기지가 공격받고 있다.
집으로 오너라, 내 아이들아. 사령관님이 너희를 지켜줄 거란다.
너의 저그가 새로운 여왕을 탄생시켜. 동맹의 기지가 공격받고 있다.
이건 용납할 수 없습니다. 적이 벨시르의 원시 생물에게서 테라진을 뽑아가고 있습니다. 막아야 합니다. 아님 마시든가요. 아, 사령관님 선택입니다.
적이 이동하기 시작했습니다. 가서 놈들을 공격해야 합니다.
우후! 로봇이 돌아왔습니다. 티타임을 가져볼까요? <laughs> 테라진의 티 말이죠.
동맹의 기지가 너의 적.
아하, 제법 진척이 있는 것 같군요. 그래도 테라진이 더 있어야 제가 <laughs> 네, 연구를 마무리 지을 수 있습니다. <laughs>
동맹이 혼자 전투에 돌입했다.
치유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만약에 제가 도박사라면 간헐천이 곧 열린다에 돈을 걸겠습니다. 그러니까 <clears throat> 저한테 <laughs> 돈이 있다면 말이죠.
동맹이 혼자 전투에 돌입했다. 대군 너의 저그가 발톱을 피로 물들인다.
저기 혹시 추출된 테라진 따로 챙겨오신 건 없나요? <laughs> 없다고요? 아, 그렇군요. 예, 괜찮습니다.
브루탈리스크 진화 중.
저 동맹의 기지가 공격받고 있다.
로봇 떠납니다. 언제 저렇게 자랐는지. 아빠가 사랑해!
공격받고 있다. 너의 적 발톱을 피로
이건 뭐죠? 적 병력이 제 로봇 쪽으로 이동을? 오, 벨시르님이 말해준 그대로예요.
동맹의 기지가 공격받고 있다.
너의 저그가 발톱을 피로 물들였다.
내 로봇이 공격받는다네. 내 로봇이 공격받아.
동맹의 기지가 공격받고 있다.
적의 재생 능력 공유 중. 치료 진행 중.
너의 저그가 발톱을 피로 동맹의 기지가 공격받고 있다. 변이 완료. 동맹의 기지가 공격받고 있다.
놈들이 제 로봇을 산산조각 내고 있습니다. 제발요. 저걸 나중에 제 손으로 수습하긴 정말 싫다고요. 로봇들이 돌아올 시간입니다. 오, 이 녀석들 밤새 나가 있으면서 전화 한 통 없으면 얼마나 속이 타는지.
너의 저그가 발톱을 피로 물들였다.
시간 증폭 활성화. 이제 우리 구조물에서 연구와 유닛 생산을 더 신속하게 진행할 수 있습니다.
저그가
거대 괴수 적의 최대 생존.
치유 준비 완료.
동맹의 기지가 공격받고 있다. 동맹의 기지가
보십시오, 사령관님. 로봇입니다. <laughs> 제 로봇이군요. 오, 어이구, 테라진 갖고 왔어.
동맹의 기지가 공격받고 있다.
적 병력이 우리 위치로 이동 중입니다.
동맹의 기지가 공격받고 있다. 너의 적이 발톱을 피로 물들여 동맹의 기지가 공격받고 있다. 동맹의 기지가 공격받고 있다. 너의 적이 발톱을
아, 저기, <clears throat> 잘하셨습니다, 사령관님. 제 로봇은 안전합니다. 이런 류의 작전을 자주 하시나 보죠? 우, 테라진 보관 탱크가 절반 정도 찼습니다. 배시르님이 오늘은 아주 친절하시군요. <laughs> 감사 편지라도 한 통 보내야겠습니다.
동맹의 기지가 공격받고 있다.
제가 무슨 말 하려는지 아시나요? 예? 간헐천이 더 열린다는 거 아니냐고요? 예! 제 머릿속에서 나가십시오.
동맹의 기지가 공격받고 있다. 동맹의 기지가 공격받고 있다.
너의 적은 발톱을 피로 물들여 동맹의 기지가 공격받고 있다. 저그가 몇 가지 사수하고 동맹의 기지가 공격받고 있다. 동맹의 기지가 공격받고 있다. 동맹의 기지가 공격받고 있다.
저기요, 로봇들이 출발합니다. 교체용 전지도 안 달아줬는데 말이죠.
동맹의 기지가 공격받고 있다. 동맹의 기지가 공격받고 있다.
아, 나쁜 놈들이 다가옵니다. 근데 쟤들이 누구랬죠?
발톱을 피로
은폐 유닛이 감지됨. 탐지를 사용해야 함.
진화 완료. 동맹의 기지가 공격받고 있다. 동맹의 기지가 공격받고 있다. 동맹의 기지가 공격받고 있다.
적이 제 로봇을 공격하고 있습니다. 사령관님, 제발 적들 좀 미리미리 상대해 주시면 안 됩니까?
공격받고 있다.
적병력이 제 로봇 쪽으로 몰려들었습니다. 빨리 그쪽으로 가십시오.
동맹의 기지가 공격받고 있다. 너의 적 발톱을 피로 물들이.
좋습니다. 로봇들이 지금 돌아오고 있습니다. <laughs> 저 테라진이 필요합니다, 사령관님. <clears throat> 제 실험에 필요하거든요.
동맹의 기지가 공격받고
영원히 가동되도록 만들었지만 망가지고 있는 게 뭘까요? 제 로봇이지 뭡니까?
불가능하다. 동맹이 혼자 전투에 돌입.
적대적 생물체 접근 중. 공격에 대비해야 함.
너의 적 발톱을 피로 물들이.
너의 동맹의 기지가 공격받고 있다. 불가능하다. 너의 적가 발톱을 피로 물들였다.
유! 하! 제 로봇이 돌아왔습니다. 이번 내기는 제가 이긴 것 같네요, 벨시라님.
동맹의 기지가 공격받고 있다. 너의 적가 발톱을 피로 물들였다. 동맹의 기지가 공격받고 있다. 동맹의 기지가
아, 녀석들이 벨시르 원시생물을 또 한 마리 가두어 놓은 것 같습니다. 사령관님, 어떻게 해야 하는지 아시죠? 좋은 소식입니다, 사령관님. 로봇이 테라진을 갖고 왔습니다. 아, 저한텐 <laughs> 좋은 소식이죠. 필요한 테라진을 거의 다 확보했습니다. 계속 힘내십시오, 사령관님.
동맹의 기지가 공격받고 있다.
원시 생물에게서 테라진을 추출했다니 믿어지십니까? 아, 왜 난 그걸 생각 못했지? 이것들이 마지막 간헐천입니다. <laughs> 아, 이제 막 재밌어지려던 참이었는데.
동맹의 기지가 공격받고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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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의 적 발톱을 피로
로봇들이 이제 출발할 거라고 하는군요. 하지만 출발 안 할지도 모릅니다. <laughs> 저 말썽꾸러기들 전에도 거짓말한 적이 있거든요. 조심하십시오, 사령관님. 저기 로봇 쪽으로 움직이는 게 탐지됐습니다.
동맹의 기지가 공격받고 있다. 이거 유용하다. 동맹의 기지가 공격받고 있다. 동맹의 기지가 공격받고 있다. 동맹의 기지가 공격받고 있다. 동맹의 기지가 공격받고 있다. 너의 적 피로 물들여. 동맹의 기지가 공격받고 있다. 동맹의 기지가 공격받고 있다. 동맹이 혼자 전투에 돌입했다. 동맹의 기지가 공격받고 있다. 너의 적이 발톱을 피로 물들였다. 동맹의 기지가 공격받고 있다. 너의 적이 발톱을 피로 동맹의 기지가 공격받고 있다. 동맹이 혼자 전투에 돌입했다. 동맹의 기지가 공격받고 있다. 동맹의 기지가 공격받고 있다.
적의 재생.
테라진 제지통이 가득 찼습니다. 로봇들이 이제 돌아오는 중입니다. 잘 볼 수 있게 눈을 떼지 말아주십시오.
저그가 몇 가지 사소한 동맹의 기지가 공격받고 있다. 동맹의 기지가 공격받고 있다.
다수의 독성 둥지 준비 완료.
너의 적이 발톱을 피로 물들였다.
배치해야 함.
동맹의 기지가 공격받고 있다.
적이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준비해야 합니다.
동맹의 기지가 공격받고 동맹이 혼자 전투에 돌입했다. 동맹의 기지가 공격받고 발톱을 피로 물들였다. 너의 동맹의 기지가 공격받고 있다. 물들였다. 동맹의 기지가 공격받고 있다. 동맹의 기지가 공격받고 있다. 동맹의 기지가 공격받고 있다. 너의 적이 발톱을 피로 동맹의 기지가 공격받고 있다. 동맹의 기지가 공격받고 있다. 보급품이 항로에 도달. 동맹의 기지가 공격받고 있다.
시간 증폭을 활성화합니다. 우리 구조물의 생산력이 크게 향상될 것입니다.
보급품을 더 동맹의 기지가 공격받고 있다. 보급.
좋았어! 이제 이 연구를 마무리 짓고 이 망할 행성을 떠날 수 있어! <laughs> 죄송합니다, 벨시르님. <laughs> 본심이 아니었어요.
좋아, 나의 구독자로군. 군주가 만족하노라.